안녕하세요. 마이로엘입니다. 돈지랄, 어떤 느낌이 드세요? 지랄이라는 단어와 합해지면 어떤 단어든 약간 부정적인 의미로 받아들여지는데요. 이 책은 예쁜 책 표지 그리고 돈지랄이라는 책의 제목의 한 부분에 끌려서 읽게 됐어요. 이 책을 읽고 나니까 제가 왜 이 책을 마음에 들어 했는지 알 것 같은데요. 제가 한때 하루키라는 아이디를 쓸 정도로 무라카미 하루키를 굉장히 좋아했거든요. 근데 이 신예희 작가님의 이 책, 돈지랄의 기쁨과 슬픔이 약간 하루키의 문체와 어투와 굉장히 닮아 있어요. 살짝씩 들어있는 유머도 비슷하고 좋아요. 책을 읽다가 크크크하게 하고 웃게 되는 것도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. 아, 무라카미 하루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꽤 재밌게 읽으실 수 있는 책인 것 같습니다. 작가 소개글 마지막 문장이 최근의 소망은 트롬 스타일러를 사는 것이라고 적혀 있어요. 여기서부터 굉장히 유머러스하고 유쾌하신 분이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이 책을 읽고 나면 그가 권하는 제품을 사고 싶어진다. 다시 말해 잘 살고 싶어진다 라고 책에 쓰여 있는데요. 정말 책의 뒷부분에 가면은, 어, 작가님이 소개하는 제품 몇 가지가 나와요. 근데 정말, 어, 신예희 작가님, 아니 책을 읽고 나니까 이 언니라고 부르고 싶은데 이 언니가 소개하는 제품 중에 몇 가지가 정말 갖고 싶어지긴 하더라고요. 워터픽이나, 어, 태국 비누, 마담행 데오도란트 비누 같은 거요. 그리고 나에게 맞는 소비를 해서 정말 잘 살고 싶어졌습니다. 책의 앞부분에 이런 내용이 나와요. 조금만 부추기면 지갑을 팍팍 여는 한떨기 귀 얇은 소비자가 바로 나다. 어? 내 얘긴가? 돈지랄하고 가만히 불러보면 가슴이 뛴다. 가로 열고 아이고 아련해라. 가로 닫고. 뭘 지를까 생각만으로 이미 설렌다. 세상엔 수많은 지랄이 있고 그중 최고는 돈지랄이다. 돈지랄이 얼마나 재밌는데요. 얼마나 달콤한데요. 얼마나 신나는데요. 나는 그렇게 돈지랄이란 단어의 누명을 벗겨주고 싶었다. 여기까지 읽고 나니까 흥청망청 돈 쓰는 이야기의 책인가? 미니멀 라이프, 짠테크 이런 거 저리가 하는 식의 책인가? 싶었는데 아니더라고요. 돈 지랄은 <laughs> 가난한 내 기분을 돌보는 일이 될 때가 있다 라고 표현을 하셨어요. 내 몸뚱이의 쾌적함과 내 마음의 충족감, 이 두 가지는 세상에서 제일 중요하고 소중하지만 내가 나와 충분히 대화를 나누지 않으면 영영 모를 수도 있다. 작가님은 자기 자신을, 본인을 굉장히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걸 책을 읽고 나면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책을 읽고 나니 저도 그렇게 살고 싶고 그렇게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우선순위의 가장 맨 위엔 내가 있다. 무엇도 내 이외에 있지 않다. 누가 뭐래도 그건 지킨다. 음식을 만들어 제일 맛있는 부위를 나에게 준다. 내 그릇엔 갓 지은 새 밥을 담는다. 함께 식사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에게 좋은 걸 몰아주지 않고 공평하게 나누어 먹는다. 영 손이 가지 않을 땐 아깝다 생각을 접고 음식물 쓰레기로 처리한다. 난 이거면 된다며 복숭아 갈비뼈를 앞니로 닥닥 긁어먹는 짓은 하지 않는다. 내 몸뚱이와 내 멘탈의 쾌적함이 가장 중요하다. 그걸 지키기 위해 난 싸울 준비가 되어 있다. 뭐랑 싸울 준비가 돼 있다는 걸까요? 세상이 말하는 돈지랄과 싸울 준비 같아요. 어쨌든 이건 그냥 단순히 나를 나만 챙긴다, 어, 나에게 좋은 걸 준다, 내 기분이 좋은 걸 한다 라는 뜻이 아니라 이런 걸 넘어서 자신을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으로 존중하고 대접해 준다라는 뜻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정말 잘 살고 싶어지게 만들어 주세요. 나를 존중하고 대접해 주면서요. 작가님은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나만의 소비 형태를 알아가고 우선순위를 정리해가면서 지금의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지, 어디에 투자를 해야 할지, 무엇을 할 때 내가 가장 행복하고 가슴이 설레는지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할 필요가 있다고 말합니다. 그러니까 이 책은 쓸데없는 지출과 소비를 하면서 욜로를 외치는 돈지랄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음, 돈지랄이란 주변의 시선, 그러니까 기성세대들이나 주변의 말들 이런 거 있잖아요. 우리 땐 그런 거 없어도 잘 살았다. 그게 왜 필요하니? 그런 걸 왜 사니? 이렇게 되면 내가 한 소비는 돈지랄이 되는 거죠. 하지만 같은 구매에도 어머 너 그거 샀구나. 그거 진짜 좋지. 너 너무 잘 샀다. 라는 식의 평가가 돌아온다면 돈지랄이 아닌 게 되는 거고요. 제가 생각하기에 나의 편안함과 나의 시간, 나의 노동력을 줄여줄 수 있는 소비를 한다면 그건 돈지랄이 아닌 것 같아요. 작가님도 이 내용을 말하려고 했던 것 같고요. 물론 본인에게 맞는 적정 수준의 지출이 기본이 되어야겠죠. 그러니까 작가님은 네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돈지랄이란 표현을 할 필요가 있냐라고 말씀하세요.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지랄이 돈지랄이라고 외치십니다. 지랄 중에 최고. 신예희 작가님은 본인의 취향과 우선순위가 확실하신 분이세요. 물론 이렇게 되기까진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, 즉 돈지랄을 겪으셨는데요. 그런데 이런 시행착오들, 돈지랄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경험했던 일들이기 때문에 더 공감이 가고 재미가 있고 웃으면서 읽을 수 있는 책인 것 같아요.
굉장히 합리적인 돈지랄을 하는 작가님의 책. 가계부를 쓰고 용도에 맞게 여러 개의 적금을 통해 비용을 마련하고 그 안에서 최선의 돈지랄 잔치를 하는 거죠. 유쾌하고 재밌고 즐겁고 소소한 에세이. 가감없이 직설적으로 던지는 말에 읽는 내내 공감이 되고 속이 시원해졌어요. 음, 책을 멀리 하시던 분들도 재미있고 쉽고 유쾌하게 읽으실 수 있는 책입니다. 요즘처럼 짠테크, 미니멀 라이프를 해야 할 것 같은 분위기에서 나는 너무 소비에만 몰두하고 있는 건 아닐까 싶어서 마음이 불편했던 분들, 불안했던 분들 읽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내가 지금 돈지랄을 하는 건지 아닌 건지 이 책을 통해 한번 알아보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신희 작가님의 돈지랄의 기쁨과 슬픔 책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. 또 만나요. 안녕.